트위터 인수 직후 대대적 구조조정을 감행하며 개혁에 나선 머스크가 표현의 자유를 위해서는 광고주들의 간섭에서 벗어나 광고 말고도 수익원이 필요하다고 판단해 승부수를 던지고 있는 유료화 계획에 광고주들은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습니다. 혹여 불건전한 게시물로 인해 이미지에 타격이 될 것을 우려해 광고주들이 트위터에서 대거 이탈하고 있는 겁니다. 에스엔에스 시장에서 트위터가 갖는 영향력도 적지 않은 만큼 머스크 씨이오의 결정에 따라 이 시장이 크게 흔들릴 수 있을 전망입니다. 전문가들은 트위터는 머스크가 인수한 이후 매출에 상당한 타격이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미 최대 광고 대행사 중 하나인 인터퍼블릭 그룹은 해당 그룹 소속의 마케팅 조사 기업 아이피지 미디어 브랜드에 최소 일주일 동안 트위터의 모든 유료 광고를 중단할 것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동차 제조기업 제너럴 모터스도 지난 이십팔 일 새로운 소유권 아래서 플랫폼의 방향성을 이해하기 위해 서비스에 대한 광고를 일시적으로 중단했다고 밝혔습니다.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한 이후 광고주들의 우려대로 트위터의 환경은 상당한 변화를 겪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트워크 감염 연구소에 따르면 머스크가 시월 이십팔 일 트위터를 상장 폐지한 이후 이 사이트에는 인종차별을 포함한 기타 증오성 트윗이 급증했습니다. 머스크는 이 같은 광고주들의 이탈을 예견해 유료화 서비스 강화로 대응하는 듯 보입니다. 트위터는 유료 구독 서비스인 트위터 블루의 요금을 기존 월 사 점 구구 달러에서 월 팔 달러로 삼 달러 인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머스크의 고문인 제이슨 캘러케니스가 실시한 트위터 여론조사에서는 백이십만 명 이상의 응답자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인증을 받기 위해 돈을 내지는 않을 것이라고 답했으며 한 달에 오 달러를 낼 의사가 있다는 답변은 십일 퍼센트, 십오 달러를 내겠다는 응답은 오 퍼센트에 그쳐 유료화 시도가 제대로 성공할 수 있을지는 아직 불분명해 보입니다. 이 같은 내용은 트위터 인수팀이 전체 직원의 약 이십오 퍼센트 감축을 목표로 직원 평가 등 일 차 정리해고 작업을 진행 중이라는 워싱턴 포스트의 보도가 잇따르는 과정에서 전해졌는데, 머스크는 해당 프로젝트를 실행시키는 과정에서 트위터 직원들을 밤낮 없이 부리고 있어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아이티 전문 매체 더 버지에 따르면 유료화 프로젝트에 참여한 직원들은 십일월 칠일 해당 기능 출시 마감일을 맞추지 못할 경우 해고될 거라는 통첩을 받았다고 토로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도 두 명의 트위터 고위 직원들을 인용해 트위터 직원들은 머스크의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하루 이십사 시간 주 칠 일 연중무휴로 일하고 있으며 극도의 압박감에 시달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인원 감축으로 가뜩이나 회사 내부 분위기가 뒤숭숭한 터에 유료화 추진까지 더해지면서 현재 트위터 직원들의 사기는 극도로 저하된 상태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국제신용평가회사 무디스가 트위터의 신용등급을 두 단계 하향 조정했습니다. 무디스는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의 인수 방식 등에 따른 지배구조 리스크가 하향 조정하게 된 주된 이유라고 설명했습니다.